네, 그러면 우리 두 번째 자기님 만나보기 전에 우리 아기자기님 원래 엠씨 주주 아니었나요?
쇼유열 성대 에스케이케이유 복면가왕 사회를 맡은 십팔 학번 유학동양학과 하주형 엠씨 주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디 갔어요, 본캐?
아, 본캐, 본캐가 지금 계약이 끝나가지고 오늘은 아기자기로 돌아왔습니다.
아, 계약이 끝나서 아기자기로, 네, 이렇게 부캐 아기자기로 돌아오신 엠씨 하주영 아기자기님과 함께 두 번째 우리 학우님 만나뵐 텐데요. 두 번째 학우님은 이제 또 창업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지금 창업을 하고 계신 자기님.
안녕하세요.
네, 아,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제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인디아트 대표 김지한이라고 합니다.
나 여기서. 보통 우리가 하루에 아홉 시간 시간이 있으니까. 근데 오늘은 밤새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소비자들이 최대한 구별이 가능하게끔 우리가 사진 한 장 한 장 다 색감이랑
호불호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준비를 되게 많이 하셨네요.
그러게. 사실 이 브랜드를 하게 된 제일 큰 계기가 뭐냐면, 같이 동업하는 형 동생이 나랑 친구인데 <laughs> 그림을 그리는데 너무 잘 그린 거야. 근데 이게 사실상 사람들은 잘 모르는 부분이잖아. 자기만 그리고 자기만 간직하고 있으니까 그걸 보면서 아, 이 그림 너무 이쁜데 사람들이 모르는 게 너무 아쉽다. 이 그림이 옷으로 만들어지면 너무 이쁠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시작하게 된 브랜드인 것 같아.
아, 멋있어.
와, 대표님.
대표, 대표님. 아, 너무 멋있어요. 아, 뭐 지금 학교는 다니고 계신 건가요?
아니요, 학교는 지금 휴학 중입니다.
아, 휴학 중이시구나.
네.
군대는
군대도 잠깐 미루고 있습니다.
아, 잠깐 미루고, 네.
아, 정확히는 미뤘다기만 밀렸어요.
아, 밀렸어요?
네네. <laughs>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사실 창업을 뭔가 도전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습니다. 네네네.
이게 실 성공하기도 조금 힘들고 약간 걱정도 되고 초기 비용도 있고.
그쵸.
근데 이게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텐데 뭐 이런 심리적인 압박감이나 이런 부분 어떻게 이겨내실 수 있었는지.
처음부터 뭐 이걸 해야겠다 그런 건 아니었고요. 어, 얼떨결에 좀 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이제 어, 아는 형이 먼저 창업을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제의가 들어와서, 저는 당시 학교를 다니고 있었는데 이제 제가 오긴 왔으니까 한번 고민을 해봤었다가, 아이고 뭐 나쁘지 않겠다, 그냥 여러 가지 한번 시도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시, 같이 시작을 했죠.
음.
압박감은 처음에는 없었는데 오히려 지금의, 지금이 압박감이 더 심한 것 같아요.
음, 시작할 때보다 지금이 조금 더 대표로서 조금 무거운 그런.
네네. <laughs> 대표라고 하기에 아직 살짝, 살짝 좀 민망한데.
아, 네.
하, 참, 망하면 어떡하지?
어.
<laughs> 그런 고민 해보셨을 거예요. 무조건 해보셨을 건데 그럴 때를 대비해서 만들어 놓은 plan B가 따로 있으신가요?
아, plan B요?
네.
어, 안 만들었어요.
아, 뭔가, 뭔가 없으셨을 것 같았어, 이번.
오, 이걸로 성공한다.
아,
아.
아,
<laughs> 아니 정확히는 하루에 한 세 번씩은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망하겠다.
음.
<laughs> 망하면 어떡하지?
아, 망하면 어떡하지가 아니라 망하겠다.
잘못하면 망하겠다.
아, 잘못하면
잘못하면, 잘못하면
아, 그래서
망하겠다.
망하겠다.
잘못하면 망하겠다.
음, 어떻게 해야 안 망할까?
네.
그러다가 뭐 plan B도 생각하고 plan C도 생각하고 싶은데 그럴 시간에 저는 그냥 지금 있는 거나 더 열심히 하자 이런 쪽 마인드여서 좀 어떻게든 얘를 성공시키려고 하고 있거든요.
또 소비자를 분석하고 이제 그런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리고 그 사람들의 심리나 구매까지 행동하게끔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을 제 설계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음, 이게
음, 그걸 설계하는 거를 좋아하실...
아니, 설계라고 하면 좀 너무 거창한데 그냥 아, 이거 좋아하겠지?
아.
저거 좋아하겠지?
<laughs>
아, 이건 별로 안 좋아하지 않을까?
어, 사람들이 이렇게
뭐 이런, 이런 거죠.
지한님에게 성균관대학교란 어떤 의미인가요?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은데 창업 전에는 좀 저한테는 놀이터 같은 데였고요.
아,
<laughs> 창업 후에는 어, 저한테 중요성을 좀 느끼게 해준?
어,
창업 전에는 놀았거든요, 많이.
아, 그쵸.
<laughs> 학교 다니면서.
일, 이 학년 때는 놀아야죠.
근데 놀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또 많은 동아리 활동도 많이 하면서 여러 분야의 사람들이나 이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던 것 같아서.
놀면서 학점 챙기셨나요?
어, 저는 하나에만 몰두하는 스타일이라서.
아.
아, 창업을 시작할 때 좀 알아두면 좋을 만한 점들 혹시 있을까요?
<laughs> 아, 무지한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무지함.
네, 네.
무지, 무지성.
왜요? 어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얼떨결에 시작했지만 지금까지도 계속 왔던 게 좀 무지하면서 나오는 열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이 분야를 너무 잘 알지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올 수 있었던 거는 내가 모르니까 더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쁘게 보면 그냥 바본 거고 <laughs> 오히려 전문가들은 야, 그거 별 절대 안 돼 이러고 있겠지만 저희 같은 애들은 에이, 그래도 해보긴 해봐야지 <laughs> 이런 느낌.
음. 약간 해보고 <laughs> 안 되면 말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 창업을 준비하기 전에 시장 조사를 하고 뭐 소비자 분석을 하고 시장 현황이 어떤지 이런 거 하나하나씩 다 따져가면은 사실 점점 어려워지거든요. 내 브랜드나 내 지금 어, 회사나 이런 게 안 될 확률이 점점 낮아진다는 거를 그때 깨닫게 돼요.
음.
그래서 오히려 저는 그렇게 하지 말고 준비 기간을 짧게 가져가고 그냥 시작해라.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통계학과 사람들은 사업을 시작도 못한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아, 아, 뭔가를 너무 말, 많이 알고 있어서.
너무 분석 너무 분석을 하고, 네네네. 자기가 안 될 확률이 크다는 걸 알고 그 리스크를 절대 감당하고 싶지 않아서. 근데 저는 사업을 하고 싶으시면은 그냥 짧게 준비 기간을 갖고 한번 도전해봐라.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또 이제 성균관대 브랜딩화를 <laughs> 공약으로 하고 있는데 혹시 브랜딩화에 대해서 조금 조언을 뭐 그럼 받을 수 있을까요?
아, 음,
이제 브랜딩을 꿈꾸는 학생들에게 조언을 하자면?
어, 요즘 제가 공부하면서 느끼는 거는 브랜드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쪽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물품도 중요하고 뭐 영상학과나 뭐 그런 쪽 출신들은 이제 영상으로 이제 보여지는 거잖아요. 근데 정확히는 그걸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그 사람들한, 그 소비자들한테 보여주고 들려주고 싶은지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저희 인디아트는 어, 예술가들과의 조화 이런 거를 이런 거를 좀 더 표현하고 전달해주고 싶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
좋아.
어, 저희가 하고 있는 지금 분야가 세 분야 정도 되거든요.
네.
하나는 저희 브랜드, 브랜드 아이덴티티라고 해서 저희 자사 제품을 만들고요. 또 하나는 씨아이, Corporate Identity라고 해서 어, 이제 협업을 콜라보를 하는 쪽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저기 앞에 있는 친구가 저희 유튜브 채널도 담당하고 있어요. <laughs> 네네.
아.
어,
이 세 가지를 뭉쳐보면 사실 결국 하나가 되거든요. 어, 저희만의 물품을 만들면서 그 물, 그 기술력을 통해서 이제 많은 아티스트, 무명 또는 유명 아티스트들과 협업을 하고 어, 재밌는 메시지들을 전달해주고 싶다. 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지한님만의 어떤 경영 철학, 브랜드 가치관이 있다면은?
일단 소수부터 생각하는 거인 것 같아요. 처음부터 대중을 잡는 거는 많이 어렵거든요.
네.
특히 경제적으로 이제 좀 딸리면 <laughs> 더더욱 그렇고, 각 브랜드는 문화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알다시피 뭐 칼하트라는 브랜드 아시죠?
네.
음,
칼하트는 이제 어, car 그리고 하트 이거를 조합한 거거든요.
어, 영어 발음이.
오. <laughs> 자동차를 좋아하는 이제 사람들의 모임으로 시작이 된 거고, 이런 <laughs> 브랜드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떤 특정 매니아층을 먼저 노리고 이렇게 가는 게 오히려 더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처음부터 잘 될 가능성은 없지만 음, 그걸로 통해서 문화도 생기고 마니아층이 생기면서 그 마니아층이 좋아하는 거를 대중이 또 알기 시작하면은 그거의 효과는 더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네.
그러면 동업을 시작할 때 조금 알아뒀으면 하는 점이 있을까요?
그 동업하는 사람이랑 연애를 한다는 기분으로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laughs> 그냥 이 사람이랑 공적인 거에서 끝나고 사적인 거는 뭐 따로따로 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계속 이 사람과 시간을 같이 쓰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마 연애하듯이 밥도 같이 먹으면서 어, 재밌는 얘기도 <laughs> 네, 영화도 보고 <laughs> 영화도 봐야 돼요.
영화도 보고. <laughs> 영화, 영화 봐야 돼요?
네.
아,
이게 사람이 어쩔 수 없는 게 공적인 감정이랑 사적인 감정을 나누고 싶은데 이게 오래 하다 보면 그게 사실 잘 안 되거든요. 아무리 이성적이라고 이성적인 사람이라고 한들 그게 되게 어렵기 때문에 오히려 이 사람이랑 같이 산다는 느낌으로 <laughs> 그냥 하면은 차라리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네네.
아. 그러면 뭐 좋은 동업자의 뭐 기준이나 선택 기준이나 이런 거 있으실까요?
가장 필요한 것 중 하나가 서로 존중해 주는 게 아닐까. 뭐 의견을 내는 것도 눈치 볼 필요도 없이 좀 서로서로 프리하게 얘기를 할 수 있고 딱딱하지 않은 분위기에서 어, 그런 의견들이 존중을 받으면은 또 기분이 좋잖아요.
음.
<laughs> 그리고 그, 거기서 더 디벨롭이 잘 될 수도 있고.
그쵸.
어떤 마찰이나 이런 부분은 없었을까요?
이렇게 하루에 한 세 번씩 마찰이 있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진짜 많아요.
아,
한 열에 아홉은 거의 다 의견이 안 맞아요.
아, 다른 의견을.
네. 근데 이게 사실 정말 스트레스 받아요. 저도 스트레스 받고 그 형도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좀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자면 각 의견에 대한 장단점이 나온다는 거. 이게 각자 그 의견의 좋은 쪽밖에 못 본단 말이에요.
음.
내 의견이 당연히 맞겠지. 이런 장점이 있으니까. 근데 다른 사람한테 들어보면은 어? 이런 문제가 있었네? 그거를 처음 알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타협을 하면서 좋은 쪽으로 긍정적으로 이제 좀 나가는 거. 네.
저 사실 저랑 이제 우리 아기자기님도 사실상 동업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학생회 같이 이제 나가서 같이 대표로서 지금 이렇게 동업을 하고 있는 건데, 저희도 그럼 뭐 영화 한 편 보고 밥은 뭐 늘 먹으니까 영화 한 편 보죠.
그쵸, 그쵸. 아, 네, 그쵸.
네.
네, 영화가 또 필수적이라고 말씀하셔가지고.
네, 영화가 필수적이라고 하셔가지고 예.
어, 근데 뭐 필수적인 건 아닌데 있으면 좋다.
아, 있으면 좋다.
아, 있으면 좋다.
또 뭐 있으면 좋은 거 있을까요?
<laughs>
뭐 동업자랑 같이 해야 되는 것 중에.
아, 일단 밥은 같이 먹어야 돼요.
밥은, 아,
밥은, 아, 밥은 정말, 네, 왜냐면 저희는 둘 말고 같이 먹을 사람이 없어서.
아, 그래요? <laughs> 밥은 같이 먹어야 돼요. 혼자 먹으면 쓸쓸한데 <laughs>
아, 그쵸.
그쵸.
이렇게.
그러면 이제 성균관대학교에도 이제 창업이나 동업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네네.
그런 분들한테 이제 약간 선배로서 한마디 해보자면 뭐가 있을까요?
음, 좀 선배라고 하기가 <laughs>
<laughs> 에이, 그래도 선배죠. 대표 선배.
일단은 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음,
<laughs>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그리고 되게 심리적인 압박감이 너무 커요. 이- 특히 이제 시작을 하고 어, 성과가 안 나기 시작하면 그때는 압박감이 점점 심해지거든요. 그래서 어, 안정지향적인 사람들은 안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의류를 하고 있다 보니까 공장이랑도 연락을 하고, 뭐 공장도 한 군데가 아니라 한 대여섯 군데가 돼요. 뭐 아티스트들도 있고 뭐 다른 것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정말 많은 오류들이 나오거든요. 진짜 생각도 못한 것들. 근데 거기서 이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어, 심리적인 압박감은 당연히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안정지향적인 사람들은 이런 걸 하면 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것 같고 버티기 힘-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반대로 저같이 조금 모험적이고 저같이 이제 좀 부- 몸으로 이제 완전 부딪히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까 말했다시피 준비 기간은 좀 짧게 가져가고 바로 그냥 뛰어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리 앞으로 이제 김지한 이제 학우님 그리고 김지한 학우님께서 하고 계시는 인디아트 그리고 앞으로 <clears throat> 동업이나 창업을 꿈꾸시는 우리 성균관대학교 학우님들의 앞날까지 응원하면서 오늘 김지한님 인터뷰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인디아트 이제 녹화날 기준으로 이 주 뒤에 많은 물품들이, 저희 자사 물품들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또 재밌게 아티스트들과 콜라보를 해서 더 재밌는 작품들이 나올 거니까 꼭 지켜봐 주시고, 소통을 위해서 인디아트 유튜브 채널도 어, 만들었습니다. 아티스트 플레이그라운드 다큐멘터리.
음.
네, 이걸 줄여서 아프다 에이피디 이렇게 쳐주시면은 저희 유튜브 나오니까 저희가 되게 솔직하게 많은 것들을 많이 담아놨으니까 꼭 한번 봐주시고, 네, 항상 좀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기적은 이렇게 내 눈앞에 펼쳐 있어. 으, 절대 멈추지 마.